안녕하세요. 매달 월급을 받지만 대학교 때와 생활비가 비슷한 소비요정 현동의 현동입니다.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나 유튜브 수익이 나오면 무슨 옷을 살지 기대를 했지만 지금은 무슨 주식을 살지 기대가 됩니다. 해외 주식은 한 주에 몇십만 원을 하는데요. 그래서 스타벅스 주식을 사기 위해 스타벅스를 안 먹으며 생활비를 아끼려 노력하는 요즘입니다.
누가 이렇게 들고 오래? 뭉개졌잖아, 오빠.
이렇게 자르면 되나?
과 케이크 모양으로 잘라보면 어때? 팔분의 일 해봐.
<laughs> 너무 어려운데?
<laughs> 난도질을 해. 단면을 보자.
음, 맛있겠다. 맛있다. 내돈내산 케이크를 한 것은 아니고 회사에서 선배분들이 챙겨줬습니다. 아침 여섯 시 반 버스를 탄 지 백 일이라는 시간도 어느새 넘었는데요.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만큼 테슬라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주식 잔고는 변동성이 컸습니다. 업무를 하면서 그럼 나는 얼마나 변동성이 있던 사람이었나 생각이 들면서도 결국 우상향할 수 있는 더욱 잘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세계 최고 부자 중 한 명인 빌 게이츠는 저녁마다 설거지를 하는 루틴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한다고 합니다. 부자가 아니라 그런지 귀찮아하는 건 저는 더욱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밤 늦게까지 케이크를 먹어 뱃살을 채운 만큼 조그마한 운동이라 생각하고 비워내는 습관을 억지로 실천하려 노력합니다. 퇴근 후 서울의 날씨는 좋을 때가 많습니다. 낮은 무덥지만 오후 다섯 시 정도가 넘어가면 피부에 들어오는 햇빛은 기분이 좋습니다. 퇴근 후 가끔씩 서울에 살거나 근무하는 친구를 만납니다. 직장을 다녀 평일 낮에 만나는 건 돈으로도 해결하기 힘든 일입니다.
맛있겠다. 근데 메밀을 이렇게 비빔으로도 먹네? 그런가?
소고기라는 메밀집에 왔습니다. 사진으로 골목 구석에 있을 줄 알았는데 유동인구가 가득한 장소에 있었습니다. 오늘 만난 친구는 저보다 두 살이 어리고 아직 취업을 못했습니다. 같은 직장인 친구를 만날 땐 더치페이를 하지만 취준생한테 그러는 건 소비요정보다 소비 악덕 현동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취준생 친구에게 메밀과 유부초밥이라는 투자를 했습니다. 빨리 원하는 대로 좋은 결과를 얻어 저도 맛있는 밥을 얻어먹는 날이 오기 희망하겠습니다.
너도 한번 먹어보세요.
거의 일곱 시 하늘이었는데 굉장히 맑았습니다. 아직 낮이라고 착각도 들지만 내일 출근을 위해 꿈나라로 갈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나 돌체라떼인데?
이거 바닐라 뭐
어, 이게
아, 이게 돌체라떼 같다.
주시에.
이거 섞어 먹는 거 맞겠지? 밑에 가라앉아 있는 거?
아니, 안 섞어 먹어도 돼. 그래야지 처, 초반에 달지.
나중에 쓰다고?
초반에 달게 먹으려면 안 섞어야지.
내 인생 같네.
왜 그런 소리를 이 사람아.
나중에 쓰잖아.
나중에 행복할 수도 있지.
이날은 칠월 마지막 주 수요일로 문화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다양한 혜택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영화 예매가 칠천 원입니다. 다른 두 친구는 영화를 보러 간다 했는데 저는 안 갔습니다. 할인을 할 때 보면 이득인 것 같지만 사실 안 보는 게 더 이득입니다. 근데 그런 관점보다 직장을 다니니 열 시 반에 끝나는 영화를 보러 가는 건 지금은 즐겁지만 다음날이 고통스럽습니다.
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좀 밖에서 많이 먹긴 했지만 영화는 보쌈이 나와서
자주 가는 뷔페에 보쌈이 나오면 특히 저 자주 갑니다. 뼈 있는 음식은 뷔페에서 먹기 불편한데 보쌈은 한 입에 먹기 편해 더욱 좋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천 원이었는데 육천오백 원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갈 때마다 요즘 치솟는 물가에 언젠가는 가격이 오르겠지 했지만 그래도 칠천 원은 아니기를 바랬네요. 평소에도 방문하지만 약속이 많은 주는 집에서 밥을 먹어 육천오백 원을 아끼려 합니다. 월급을 받은 주라 그런지 통장이 더욱 든든해 방문하게 되었네요. 그런데 육천오백 원에 먹을 수 있는 양만 생각해도 일주일에 몇 번 방문하는 건 그렇게 가격에서 큰 차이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먹는 곳은 이 층이라 고기 리필을 하러 한 번 더 내려갔었는데 가격이 싸서 무언가 스스로 눈치가 보였습니다.
일 년 정도 살긴 했는데 이백에 삼십이라는 보증금가 월세 때문에 오긴 했는데 그래서 저도
기회가 있으면 빨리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언덕이 너무 심합니다, 여긴. 밥을 먹고 학자금 대출 이자 지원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빚을 갚을 수 있는 돈은 있지만 아직 갚지 않았는데요. 나중에 언제 이사 고민 영상을 찍을 것 같기는 한데요. 아직 가지고 있는 현금이 얼마 없어 보증금으로 쓰는 게 너무 아깝기도 하고 조금 더 회사를 다녀야 좋은 조건으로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고 월 삼십만 원 방세가 고정으로 나가지만 이곳에서 몇 개월 더 살아야 하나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남아 아이파크몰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용산을 최근 자주 왔는데 적당히 바람도 선선히 즐길 수 있고 외국은 나가본 적이 없어 잘 모르지만 한국 같지 않은 그런 감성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삼십만 원만 통장에 우선 넣다 보니 여유로운 삶은 아닙니다. 물론 항상 그렇지만 중간에 돈이 부족해 채워 넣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백만 원이 통장에 있는 것과 삼십만 원이 통장에 있을 때 내가 소비를 하는 압박감이 달라 좀 더 고민하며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용산은 위치적으로 인프라적으로 살기 좋은 동네 같습니다. 살기 좋은 동네는 너무 비쌉니다.
매운 거야?
응.
응, 색깔이 다른가?
이거 먹으면 울걸?
응.
그래도 한 입 먹어봐.
그래. 아, 매운데?
맵다니까.
음.
그러니까 컵 먹는 것 같아.
<laughs> 그러네. 치워야겠네. <laughs> 여기 한 세 번 오지 않았나?
세 번째일걸?
밝아. 다 야근 중인가? 무슨 건물이지 이런 건? 건물 없는 것 같아 별로. 여기 아모레잖아. 되게 높다.
힘을 먹어야 돼. 도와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충전하고 갑시다. 이사를 도와주러 왔지만 사실 제가 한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개인으로 옮길 정도 양이 아니라 이삿짐 센터를 불렀는데요. 이날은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 이곳에서 일 년 정도 살면서 여자친구는 많은 좋은 일이 생겼다고 했는데요. 여자친구의 집은 책이 많습니다. 공간은 좁아도 만들 수 있는 무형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엄청난 부자는 또 다를 수 있겠지만 좋은 터보다는 좋은 노력의 가치를 저는 믿습니다.
폭행 금지.
기력이 없어.
음. 어. 뼈해장국 괜찮으세요?
해장국이요?
음.
제가 좋아합니다.
음. 부지런해야 되는 것 같아. 부동산은 진짜 부지런해야겠다, 그리고. 그렇게 오래됐어?
네.
짱구를 보면 항상 짱구 아빠가 주말에 쉬고 싶어 하는데 평일 회사를 가다 다음날 바로 고생해서 그런지 심정이 공감 갔습니다. 주말에는 주식도 쉬는 시간을 가지니까요. 평일은 다음날 출근 때문에 쉬고 싶습니다. 주말은 평일에 대한 보답으로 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 쉬는 것에 타협하는 것보다 쉬어도 책을 읽거나 밖에 나가 좋은 추억을 만들거나 하는 밸런스를 맞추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해야겠다, 집 가서.
안 보이게?
응.
그래서 안 보이는 데를 숨겨야 돼.
응.
아, 선이 많은 거에 비해서 아주 깔끔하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요만.
어. 회를 주문했습니다. 바로 아보카도를 좀 열심히 먹어보려고요. 건강에 좋다고도 하고 카카오에서 싸게 팔고 있길래 이거를 지금 아까 산 돼지고기 뒷다리살과 함께 구워보겠습니다. 해야겠습니다. 집이 너무 더럽다기보다 아쉽네요. 평일에 조금씩 하기는 하는데 이게 확실히 주말에 조금은 더 해야지 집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아보카도가 하나에 칠백 원이긴 하지만 그걸 위해서.
이번 주는 평소보다 많은 소비를 한 주였습니다. 특별히 한 것은 없는데 요즘 물가 때문인지 고시 식당이 아니면 친구를 자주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운 요즘입니다. 이렇게 자주 보낸다면 월 삼십만 원을 충전해도 얼마 못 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나의 소비를 점검하는 건 좋은 습관 같습니다. 저의 방은 월 삼십만 원인데 이전 여자친구가 살던 곳도 월세가 싼 지역이라 저와 비슷했는데요. 방 사이즈도 비슷한데 정리의 숙련도가 달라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정리를 잘할 수는 없습니다. 엠비티아이 성향이 열여섯 가지로 나뉘는 게 괜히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내 엠비티아이가 정리를 못하는 아이에스에프피라고 아예 하지 않는 건 변명입니다. 타고난 성향으로 능숙하게는 못하더라도 기본은 하도록 나름 노력하겠습니다. 빌 게이츠가 설거지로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닌 것처럼 각자의 성향은 다른데요. 그래도 결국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좋은 습관을 여러 개 가지는 것이 좋은 결과로 가는 지름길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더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